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악보 3-107번, 네, 음해라는 그런 노래인데 여기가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써가지고 정말 특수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노래로서는 참 좋은 그런 교재입니다. 먼저 노래를 보면은요. 음에 음에 우리 음에 못하려고 날랐던가. 네, 이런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날라면은 잘났거나 못 날라면은 못 낳거나, 왜 우리 어머니께서는 나를 이렇게 못난 자식으로 이렇게 낳아서 이 자식한테 효도도 받지 못하고 어머니 왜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세요? 이런 내용인데 따지고 보면은 어머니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네, 자기 자신이 어머니한테 효자가 되지 못하고 좋은 아들이 되지 못해서 자기 스스로를 미안해하고 책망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어머니한테는 한없이 미안하고, 그래, 미안한 마음에 절통하게 나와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거기다 대놓고 오메 오메 우리 오메, 네, 이러고 있으면 누가 오메 약 올립니까? 그죠? 이러면 안 되죠. 천하의 불효자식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복부 바이브레이션이 들어가 가지고 정말 철통한 그런 자식으로서의 그 느낌이 나와야 됩니다. 오메 오메 우리 오메. 네, 이런 느낌이 와야죠. 네, 바로 이런 느낌을 노래할 때 복부 바이브레이션이 바로 제격입니다.